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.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. 미운 사내, 미운 사내, 얄미운 사내야. 여자의 가슴에는 돌을 던진 사내야. 떠나버린 사랑이라면 사랑한다 말을 왜 했나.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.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. 미운 사내, 미운 사내, 얄미운 사내야. 미운 사내, 미운 사내, 얄미운 사내야. 차렷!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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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진짜 이 언니들 가만히 두면 오늘 밤에 일 내겠습니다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죄송해요. 열한 분이 나오셨잖아요. 다 세 곡, 네 곡씩 했는데 세 곡만 한다 해도 서른세 곡을 해야 되는데 세 곡만 하시게 해서. 예. 근데 오늘 이 중에서 내가 제일 잘 나가 자신 있는 분. 오! 내가 제일 잘 나가. 저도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. 경품 추첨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야, 자치회장님이 들고 가시네. 아유, 아유 참 보내드리기가 아쉽습니다.
기다린 오늘 그날이 왔어요. 즐거운 날이에요.
백육십육 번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답답한 가슴을 활짝 펴봐요.
백육십육 번. 안 계시면 다시 한번 뽑을까요? 백육십육 번 안 계시고 다시 뽑겠습니다. 뒤에라도 나오시면 뽑도록 하겠습니다.